아, 이재명이가 뭐라고 했습니까? 권력은 잔인하게 쓰는 거라고 했습니다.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된 세상을 생각하면은 아, 정말 끔찍합니다. 사실 저희가 긴급으로 해서 방송했지 않습니까? 내란 혐의자 목록이라고 해서 크리미널 윤이라고 해가지고 지들 홈페이지로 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모욕하고, 아, 내각과 법원과 군부와 모든 관련되는 사람들을 얼굴과 그 행세까지 해서 그것 척결하겠다고 해서 올려놓은 이런 무도한 인간들입니다. 아, 정말 생각만 해도 자다가 벌떡벌떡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네, 우리 토끼발님 오셨네요. 누군가 윤 어게인 국민 저항곡을 만들었습니다. 가슴 뭉클합니다. 라고 푸른 스카이, 푸른 하늘 TV라고 했는데 제가 찾아가지고 우리 최진녕TV 게시판에 한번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방금 최변에서도 말씀을 했는데 저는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만약 된다면 생각하기도 끔찍한 세 가지 크게 일이 일어날 겁니다. 첫 번째, 문재인 적폐청산보다 거의 뭐 10배, 100배는 더한 어떤 정치 보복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당시에 어땠습니까? 우파 진영의 어떤 국민들 그리고 주요 인사들을 무자비로 수사를 하면서 200명 이상이 이제 감옥에 가고 또 5분 이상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벌써 정권 잡기 전에도 좌파 단체에서는 내란 세력, 뭐 종결 특별법 이런까지도 제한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한마디로 말해서 자유파의 이재명을 비판했던 사람들은 완전히 씨를 말리겠다는 그런 걸로 지금 덤비고 있죠. 우리도 몸조심해야 될지 모르는데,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아요. 여기 쳐들어올 수도 있는 게 걔네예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완전히 어떤 포퓰리즘 어떤 그런 어떤 정책을 막 펼 겁니다.
예.
막 돈을 막 나눠주고 기본소득으로 해서 막 나눠주고 하면서 그 청년 세대, 미래 세대 어떤 그런 부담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안중에도 없고 막 퍼날를 겁니다.
네네. 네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정말 위헌 어떤 위법적인 입법을 막 통과시킬 거고요. 지금이야 지금 대통령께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거부권 행사했지만 그때는 거부권 행사할 사람도 없어요.
맞아요.
막 통과돼요.
모든 게 일당 독재에, 행정 독재에, 사법 독재에, 언론 독재에 완전히 그냥 북한보다 더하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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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어떤 사회가 돼가지고 기업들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탈출하려고 할 거고 또 미국과의 어떤 그런 관계라든지 이런 것이 아마 엉망이 될 겁니다.
예.
중국에만 실시하는 그런 어떤 국제관계를 만들어 놓으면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왕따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대한민국이 그야말로 국제 고립되는 그런 어떤 관계가 아마 될 겁니다.
아, 그렇습니다.
생각하기에는 끔찍한 어떤 현상이 벌어질 겁니다.
그런 모습을 연상하게 되는 것이 베네수엘라로 가는 특급 열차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런데 혜성처럼 나타나신 분이 있습니다. 한덕수. 지금은 한독수다라고 불리우는 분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최근에 우리 자유우파의 좀 대선 지형을 흔들어 놓고 있는데요. 우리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의 말씀으로 가기 전에 오늘은 나경원 의원님이 대통령 출마 선언을 하셨고, 엊그제 같은 경우에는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 그 외에 또 뭐 여러분이 별로 안 좋아하는 한뚜껑도 그 출마 선언을 하고 했는데, 최근에 우리 당내 소식 가장 핫해 핫해 한 소식을 알고 계시는 분이 바로 누구다? 우리 홍석준 의원님이신데, 요거 딱 한번 5분 정리해 주시죠.
네. 하태하태는 하태경 의원 별명이었는데. <laughs> 예, 일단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 국민의힘 나온 후보들, 물론 이제, 여기 계신 분들 다 뭐 좋아하시는 분들이 다르겠습니다만, 한 가지 이제 사실은 일단은 나온 분들이 기본적으로 어떤 본인이 어떤 부담하는 몫이 일단 굉장히 큽니다.
<laughs>
일단은 기탁금도 내야 되고, 또 그 여의도의 사무실 하는데 본인이 어떤 부담이 굉장히 크다.
맞아요. 엄청 크죠.
예, 그렇기 때문에 다들 좀 박수를 좀 보내주시고, 이런 경선에서 저희가 치열하게 붙어야지 이런 컨벤션 효과로 이재명의 어떤 여론조사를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제 따라 붙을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자, 이제 그래 되는데, 현재 상태에서는 잘 아신 것처럼 지금 경선 룰이 1차에서 4명을 추리고, 그 다음에 2차에서 50%가 없으면 결선 투표까지 가는 그런 어떤 단계입니다. 1차에서는 100% 여론조사에서 이제 역선택 방지 조항이 있고, 2차부터는 이제 당원 50%, 여론조사 이제 50%가 됩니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지금까지는 네 사람이 누구로 될 것인지 예측을 하면 김문수, 홍준표, 뭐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한동훈, 오세훈 시장을 했는데, 갑자기 또 오늘 나경원 전 원내대표 의원이 또 나타났습니다.
그렇죠. <laughs> 어허.
왜냐하면 잘 아신 것처럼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는 사실 초지일관 탄핵 반대에 있어서 맹활약을 했고, 과거에도 원내대표 시절에 그 국회선진화법이라든지 것 때문에 싸우다가 지금도 민당으로부터 이제 여러 가지 어떤 공격을 받고 있죠.
음. 음.
그런 어떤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나경원 의원의 파괴력도 만만치 않을 거다.
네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누가 4등 안에 들어갈 것인지도 굉장히 흥미진진한 포인트가 되었다고 봅니다.
네.
거기다가 좀 전에 말씀하신 한덕수 또 총리가 어떻게 될지, 권한대행이 어떻게 될지도 지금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상황에서 경선이 이제 본격적으로 불붙게 된다면 저는 충분히 이재명을 좀 누를 수 있는 그런 어떤 후보들의 어떤 분위기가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우리 최진녕TV의 퀴즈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1시간 전, 어제 저희가 방송 마치고 나서 다음 중 최진녕TV 구독자이신 띵동님들, 저희 여기 계신 분들을 띵동님이라고 합니다.
띵동.
로켓 배송 딱 도착하면 띵동 해서 띵동님들인데요.
띵동. <laughs>
예, 띵동님들이 선호하시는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했는데 지금 8,000명이 지금 폴을 했습니다. 가나다 순으로 1번 김문수, 2번 나경원, 3번 오세훈, 4번 홍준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김문수 후보님 80%. <laughs> 그리고 나경원 의원님 15%, 그리고 오세훈, 홍준표 의원님이 한 자리 숫자를 이렇게 기록을 했고요. 그러고 나서 제가 지금으로부터 10시간 전 오늘 오전에 다음 두 사람 중 누구를 더 지지하십니까? 라고 여쭤봤더니만 거의 9,000명에 가까운 분이 김문수 65%, 한덕수 35%. 아, 이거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물론 김문수 후보님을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리틀 윤석열 내지는 아바타 같은 정치적 후광 효과가 있지만 김문수 장관님의 본선 경쟁력이 있을까에 조금 의문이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가요? 최근에 갑자기 급부상한 한덕수 권한대행 35%까지 됐는데 거의 이분들 지금 거의 9,000분 정도로 지금 답을 하신 거기 때문에 이런 현상 어떻게 지금 홍 의원님께서는 해석을 하십니까?
예, 아무래도 한덕수 권한대행 같은 경우 사실은 그동안 뭐 대선에 디귿자도 뭐 꺼내지 마라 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여론조사 기관들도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는 이제 포함시키지 않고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최근에 지금 그 헌법재판관들 두 사람을 임명을 하는 거라든지, 특히 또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통해서 이 상호관세 25% 부분을 또 유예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하면서, 예.
그렇죠. Beautiful English. 예.
특히 저는 깜짝 놀랐는데, 어떻게 트럼프 대통령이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대통령 출마하냐 이렇게 물었을까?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그것도 이제 그런데 코리안 버전에서는 한덕수 권한대행이 대선에 디귿자도 꺼내지 마라고 이야기했다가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할 때 English 버전에서는 주변에서 여러 가지 이제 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고민 중이다, 이렇게 답을 했단 말이죠.
아, 예. 예.
그러면 코리안 버전이 맞을 거냐, English 버전이 맞을 거냐? 제가 생각할 때는 English 버전이 맞을 가능성이 많다.
그렇죠. 예, 예.
자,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더 궁금한 거는, 아니 그런데 어떻게 외교 정상, 그것도 미국 대통령하고 통화를 했는데 그것이 언론에 알려졌을까?
예, 예, 그러니까.
그것은 곧 한덕수 권한대행 측에서 흘리지 않으면 도저히 알 수가 없는 상황인 것이죠.
<laughs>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까지도 물론 한덕수 권한대행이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는 했지만, 그러나 그전과는 지금 현재 한덕수 권한대행 자체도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많이 생겼다.
기밀이지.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언론에서도 이제 포함을 시켜서 여론조사를 하고 있다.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사실 한 번도 없었는데 오늘자 갤럽에 우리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을 넣었는데 일단 2% 나왔습니다만 사실 2%가 만만치는 않습니다. 예전에 2000년대 초반에 노무현 전 대통령이 5%로 시작해서 후보를 꿰찼잖아요. 그런 걸 생각하면은 앞으로 이 여론의 흐름에 따라 국민이 불러내는 후보가 될 가능성 상당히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사실 뭐 1%, 2% 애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 그 여론조사, 즉 무작위로 쭉 하면서 1% 이상 나온다는 게 어느 정도 수준이 돼야지 1% 나오냐면은 전국 어딜 가나 사람들이 다 알아보고 전국 어디에서 밤에 시야를 해도 다 신고를 해야지 될 만큼 인지도가 있어야지 1% 이상이 나옵니다.
<laughs> <laughs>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굉장한 수치죠. 그리고 첫 번째 여론조사 본인이 정치에 대한 어떤 명확한 뜻을 밝히지도 않은데 이제 나왔다는 것은 상당히 이제 의미 있는 지금 이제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다.
음.
물론 이제 앞으로 행보를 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만약에 한덕수 권한대행까지도 나오게 된다면 우리 국민의힘의 어떤 경선 과정이 뭐 아주 버라이어티하게 그러면서도 시너지 효과가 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네네. 예.